당신의 의식이 세포의 나이를 결정한다. 2009년 노벨 생리학상을 수상한 텔로미어 연구가 이것을 증명했다. 염색체 끝에 있는 텔로미어의 길이가 세포 수명을 결정하는데 만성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의 텔로미어는 현저히 짧았다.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텔로미어를 복원하는 유일한 효소인 텔로머레이즈를 억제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8주간의 마인드풀니스 명상으로 뇌 구조가 실제로 변했다. 해마와 전대상 피질의 회백질이 증가하고 편도체는 감소했다. 명상 수행자들의 텔로미어는 일반인보다 현저히 길었다. 스탠포드 대학교 연구는 더 놀라운 사실을 보여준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그것에 대한 인식만 바뀌면 실제 체중과 혈압이 변한다. 우리의 믿음과 의식이 생물학적 현실을 바꾸는 것이다. 결국 늙지 않는 방법의 핵심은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의식 상태다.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우리의 세포는 젊음을 유지한다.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이며 그것은 매 순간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다.